되게 열정적으로 찍으셨네요. 정말 더운 날, 예, 덥지 않았어요?
아, 네.
네.
네, 굉장히 더웠고요. 또 근데 물론 더웠지만 저희보다 사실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또 고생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또 잘 이쁘게 찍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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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핫해라는 뮤직비디오. 사실 진짜 딱 보면 진짜 고생했구나. 그리고 아는 지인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제가 그 아까 멋진 그 사발이라고 하나요? 그 네, 사륜구동, 예, 사륜구동 오토바이를 왠지 제 아는 주인이 갖고 있는 그런 <laughs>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, 사륜 바이크. 예. 아, 네.
주변 분의 도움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. 고마운 분들 없나요?
그렇죠. 아무래도 그 방금 말씀하신 그 사륜 오토바이는 또 저희가 굉장히 친한 이제 지인 오빠라고 해야 될까요? 오빠 분께서 실제로 그 선수를 하셔가지고 그걸 직접 이제 갖고 트럭에다가 싣고 오셔가지고 로케까지 해서 저희가 잠깐 급하게 이제 배우고 다 같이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네네. 네. 네. 그래도 운동신경이 다들 있나 봐요. 이게 또 배우니까 또 가능하네요.
네.
뮤직비디오에서는 티가 안 나는데 계속 이렇게 출발했다 멈췄다 출발했다 멈췄다 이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.
네.
굉장히 교묘하게 편집을 잘 해주셨더라고요.
그러니까 되게 여유롭게 보이고 저는 무슨 진짜 선수 느낌이 딱 났는데 되게 여유롭게 보이는데 그게 다 편집의 힘이었군요. 자, 다음에 제주도 갈 때 그냥 가지 말고 경마도 하면서 다른 오토바이도 많이 열심히 타고 와봐요. 네.
네.
자, 그렇다면 네, 우리 배드키즈 분들에게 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근황 소식을 좀 알려주세요. 어떻게 지냈는지 1년 만에 지금 컴백을 했는데 근황 소식을 좀 뭐 멤버 한 분 한 분 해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대표로 해주셔도 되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저희가 1년여 가까이 이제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그 동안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.